안녕하세요. 아두찌로그의 유블리입니다. 짜잔, 제 머릿결 before after 보이시나요? 이거 따로 샵 가서 클리닉한 게 아니고 제가 이번에 새로 써본 샴푸랑 트리트먼트만으로 이렇게 머릿결이 건강해졌어요. 제가 사용한 샴푸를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먼저 60가지 자연유래 성분과 EWG 그린 등급의 엄청 엄청 순한 샴푸예요. 그리고 두피를 위해 착색료는 무첨가했고 유해 의심 성분 27개 모두 무첨가한 샴푸라 정말 내 몸에 안심하고 써도 될 만한 성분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6가지 가수분해 단백질로 모발에 활력과 윤기를 주는 샴푸와 트리트먼트입니다. 바로 말콤의 샴푸와 이 트리트먼트인데요. 제가 오늘 사용해볼 말콤의 샴푸와 트리트먼트 제품명은 비비드 웨딩 부케 샴푸와 비비드 웨딩 부케 트리트먼트 제품이에요. 이 샴푸랑 트리트먼트는 이미 SNS에서 되게 알려진 거라 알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자세히 보면 용기가 바뀌었어요. 기존의 향별로 컬러풀한 용기 색상이었는데 색이 들어간 플라스틱은 재활용이 되지 않아서 환경 보호를 위해 재활용이 가능한 투명 용기로 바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환경 보호를 위해 수축 필름 포장지도 제거했다고 해요. 샴푸의 제형은 약간의 점도가 섞여있는 묽은 제형이고 착색료가 들어가지 않아서 이렇게 투명해요. 간혹 내용물이 불투명하거나 노란빛으로 변색이 되는 제품들도 있다고 하는데 이건 착색료가 안 들어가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천연유래 성분들로 된 샴푸라 약간 세정력이나 거품력이 미미할 줄 알았는데 조금의 양으로도 엄청 풍부하고 부드럽고 쫀쫀한 거품이 나더라고요. 트리트먼트는 일반적인 트리트먼트 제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약간 꾸덕꾸덕한 크림 제형이에요. 둘 다 동일한 향으로 되어 있고 이름답게 플라워 향이 되게 부드럽고 은은하게 퍼지는데 거기에 맑고 깨끗한 향기가 섞여있는 듯한 향이라 남녀노소 온 가족이 사용해도 무난한 향이에요. 가장 건강한 두피 환경인 pH 5.5에서 6의 약산성 샴푸라 두피에 정말 자극이 1도 안 가고 되게 순했어요. 그리고 샴푸를 하는데 거품이 많이 나고 부드러워서 개운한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원래 샴푸만 하면 머리가 되게 뻣뻣해서 손 빗질이 잘 안 되는데 샴푸 후에도 머릿결이 푸석함보단 찰랑이는 느낌이 있어서 손 빗질이 잘 되더라고요. 말콤 샴푸와 트리트먼트에는 6가지 가수분해 단백질들이 함유되어 있어요. 얘네는 물이랑 반응해서 분해돼가지고 두피와 모발의 성분들을 더 빠르게 흡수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헹구면 이렇게 물미역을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머리를 감는데 향이 너무 좋았어요. 은은하면서도 딱 향이 느껴지는데 말콤은 이 향료도 식품의약품안전처 기준에 안전한 향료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짜잔! 머리를 다 말리고 나와봤어요. 따로 에센스를 바르지 않았는데도 머릿결이 푸석하고 건조했던 게 수분감도 넘치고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성분들이 다 순해서 전혀 자극적이지도 않았어요. 제가 아침에 말콤 이걸로 머리를 감고 저녁에 들어온 건데 머리에서 아직도 은은하게 향이 올라와요. 이거 향 유지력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샴푸나 트리트먼트 고민이신 분들은 말콤 헤어세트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럼 오늘 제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